아, KM차트 시상식 우리 라필루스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트로피를 먼저 좀 전달을 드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번에 부상으로 큐룸 착즙기 그리고 책발책 교환권이라고 해서 상품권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와, 대박.
네, 아, 이 시상식에서 또 이제 시즌 베스트 루키상을 수상을 하셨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네, 일단 우리 수상 소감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렇게 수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것도 이제 저희 팬분들 라필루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 라필루스한테 저희가 더 좋은 무대, 좋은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아, 서로에게 좀 전하고 싶은 메시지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지금 같이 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계신데 어떤 걸 좀 대표적으로 메시지를 한번 좀 전달해 주실까요?
음. 저희 라필루스 어, 멤버들한테 어, 이렇게 한 팀이 되어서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어, 우리 그리고 우리 많이 배웠고 성장도 많이 했으니까 앞으로도 그냥 계속 열심히 하고 활동하면서 yes 화이팅 걸스 사랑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요즘에 우리 라필루스가 진짜 핫합니다. 대중들의 관심과 사랑이 폭발하고 있는데 좀 그런 것들이 체감되거나 소감 같은 것들이 좀 있을까요?
뭔가 우리 한국 팬분들만 아니고 우리 외국의 다른 나라 팬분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영광하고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좋은 퍼포먼스 노래랑 어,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예!
아, 그러면 우리 라필루스가 사실 되게 사랑스러운 걸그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우리 라필루스만이 보여줄 수 있는 매력이나 강점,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빛의 방향에 따라 이제 색이 달라지는 보석이라는 라필루스의 이름의 의미로 이제 저희만의 다양한 모습과 이제 자기만의 색을 찾자라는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포부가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그럼 우리 라필루스가 좀 리스펙하고 좀 존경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롤모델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어, 개인적으로 한번 말해보자면 저는 에이핑크 선배님을 정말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에이핑크 선배님 데뷔하셨을 때부터 정말 지금까지 좋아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에이핑크 선배님께서 또 몇 년이 지났는데도 멤버들이랑 같이 너무 잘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라필루스도 몇 년이 지나도 항상 함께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그럼 음, 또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에피소드나 팬분들과의 또 특별한 추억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처음으로 필리핀에 갔을 때 처음으로 직접 팬분들 만났거든요. 그때 팬분들이 아, 팬, 그 라피스가 저희한테 말해준 게 힘들었고 우울했었대요. 근데 저희 라필루스 노래 들으면 그 힘을 얻었고 일도 할 수 있게 되었대요. 회복되었대요. 그래서 저희가 아, 그렇게 도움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실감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이 팬분들께 즐거움뿐만 아니라 감동과 그런 추억까지 선물할 수 있는 그런 걸그룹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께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팬분들, 우리 라피스, 어, <laughs> 우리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그리고 앞으로도 더 밝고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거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